우리가 알고 있는 그 훌륭한 믿음의 왕을 생각할 때에 다윗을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윗의 일생에 있어서 치명적인 실수, 범죄 사건을 생각하면 밧세바와의 간통 사건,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먼저 이해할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와 그리고 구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다윗은 위로 형과 누이들 사이에 양치는 소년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일을 사랑했습니다. 양들을 돌보는 것이 그의 임무였습니다. 그는 그 임무를 훌륭히 수행하는 좋은 목자였지요. 그런 어느 날 선지자 사무엘이 자기 집으로 찾아옵니다. 사무엘은 다윗을 불러서 그를 이스라엘의 다음 왕으로 선택하지요. 기름을 붓고 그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후에 많은 세월이 지났습니다. 그는 사울왕의 미움을 받아 오랜 시간 도피 생활을 했고, 그리고 거인 골리앗을 때로 눕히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 시간들이 지났죠. 결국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는 또 수많은 전쟁을 치르면서 승전에 승전을 거듭하며 이스라엘 나라를 든든히 세웠습니다. 그는 백성들을 잘 섬겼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신실하게 사랑했습니다. 다윗의 그 마음이 순전히 하나님을 향해 있었기에 참으로 하나님은 그를 기뻐하셨고 그를 축복하셨습니다. 근데 어느 날 다윗의 마음에 뭔가 좀 문제가 있음을 깨닫습니다. 뭐냐? 자기는 이렇게 호화스러운 궁전에서 거하고 있는데 그 하나님의 궤, 그것은 여전히 장막에 모셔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거하실 아름다운 성전을 지어서 그곳에 하나님의 궤를 모시고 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먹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선지자 나단을 통해서 다윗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 말씀이 오늘 읽었던 우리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귀한 축복의 말씀을 하시죠. 하나님이 그러십니다. 당신께서 오랫동안 장막에 거했죠. 하나님의 궤가 거기 있었으니까. 근데 하나님은 그것 때문에 결코 불편해하거나 싫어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 별로 그것에 대해서 개의치 않으셨어요.
또 그리고 다윗이 왕으로서 한 그 일에 대해 쭉 격려하시면서 그를 내가 높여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9절에 보니까 이제 내가 이 땅의 위대한 사람들의 이름처럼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주겠다. 참으로 하나님은 다윗을 기뻐하셨고 그 마음을 보시면서 참으로 하나님은 그를 축복하십니다. 그리고 또 이어서 12절 보니까 네 날들이 끝나고 네가 네 조상들과 함께 잠들 때 내가 네 몸을 통해 나올 자손을 일으켜서 네 뒤를 잇게 하고 내가 그의 나라를 든든히 세울 것이다. 그리고 14절에 보니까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윗의 아들에게 왕위를 순순히 물려주고 그리고 또 그 아들을 하나님께서 자기의 아들처럼 보살펴 주시고 이끄실 것이라고 약속을 해주시죠. 그리고 그 아들을 통해서 성전을 건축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참으로 그의 인생이 순조롭게 풀어져 나가고 참으로 견고히 설 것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 근데 보세요. 이렇게 귀한 축복을 하시고 난 다음에 얼마 있지 않아, 그 하나님의 축복과 약속을 받은 지 얼마 있지 않아 다윗이 왕궁의 지붕 위를 거닐게 됩니다. 그러다가 목욕을 하고 있는 밧세바를 보게 되죠. 그리고 그 여인이 남편이 있는 여인임에도 불구하고 그와 함께 불륜을 저지르게 되는 것이죠. 보세요. 이제까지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고 하나님을 기쁘시하게 원했던 그 다윗이 그만 정욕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그는 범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날 밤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 한 아이가 생기게 됩니다. 밧세바가 임신을 하게 된 거죠. 평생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주님을 신실하게 따르던 그 다윗이 이제는요, 자신의 잘못을 감추기 위해서 거짓말을 합니다. 속입니다. 그리고 살인을 계획하게 됩니다. 밧세바가 잉태한 아이가 자기의 아이가 아니라고 이렇게 감추려고 전쟁 중에 있는 그 남편 밧세바의 아내 우리아를 불러들입니다. 그래서 아내와 함께 쉬도록 하죠. 근데 이 우리아는 충성스러운 신하였기에 자신의 상관과 그리고 동료들은 지금 적들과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중에 어떻게 저만 홀로 와서 아내와 함께 쉬며 이렇게 할 수 있느냐? 자기는 그렇게 못하겠다면서 응? 자기 신하들과 함께 뭐 뜰에서 그냥 자는 거예요. 성전 왕의 문 앞에서. 자기 아내에게 가지 않습니다.
시도를 했고 회유를 했지만은 그의 마음은 바뀌지 않았어요. 결국은 다윗이 우리아를 다시 전쟁터로 보내면서 고의로 가장 최선의 최전방에 위험한 지역에 우리아를 배치하도록 해서 결국 그가 적의 칼에 죽게 만들어요. 자기의 실수와 자기의 잘못을 감추려고 이런 일들을 벌인 거죠. 남편이 죽었음을 보고 그 소식을 밧세바에게 전하고 밧세바를 자기 아내로 맞아들입니다. 성경에 보면 다윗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그 말씀의 서두에 다윗을 축복하시죠. 네 나라를 장구하게 하고 네 자식들 바로 또 왕으로 세워서 나라를 견고하게 하고 내가 성전을 짓게 하고, 그 하나님이 여러 가지 축복을 쫙 하셨지요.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근데 이 약속을 하신 이후에 얼마지 않아 다윗이 이렇게 범죄를 할 것을 하나님은 아셨을까요? 몰랐을까요? 그리고 이러한 사실을 알고 계심에도 어떻게 하나님께서 다윗과 그의 자녀와 그의 집안을 축복하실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셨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아시죠. 그럼에도 하나님은 앞서 다윗을 축복하고 그에게 은혜로운 약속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성취가 바로 밧세바와 그리고 다윗의 사위에서 주신 솔로몬이 그 응답입니다. 하나님이 그 약속을 저버리지 않으세요. 솔로몬을 세우시고 솔로몬을 통하여 그 나라를 또 통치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어떤 사람입니까? 참으로 지혜로운 왕이었습니다. 수많은 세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감동을 주고 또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영향을 미치는 기이한 일을 감당했던 왕이 솔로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앞일을 아십니다. 그분 우리가 어느 길로 걸어갈지, 또 어떤 유혹에 굴복하게 될지, 또 어떻게 우리가 죄를 범하고 또 어떻게 승리하게 될지 그분은 아시지요. 그걸 아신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은혜의 선물을 거두어 가시거나 변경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다, 돌이킴이 없다는 것이죠. 한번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와 그분의 구원의 약속은 변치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 아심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리고 이 다윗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로마서 5장 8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이 우리가 완전한 삶을 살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죄인이었고 죄인의 삶을 살고 있을 그때에 이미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기를 계획하십니다. 흔히 우리는 기독교를요, 사람들이 완전하고 완벽한 삶을 사는 사람들의 종교라 생각합니다. 또 몰라 그 기독교 신앙 자체의 어떤 그런 내용들이 고매하고 고귀하죠. 그러니까 어떤 억수로 완벽하고 완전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완벽하고 깨끗한 삶을 사는 사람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또 완벽한 삶을 살지 못하면 하나님이 자기를 싫어하시고, 또 내 삶에 하자가 있으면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의 무리 가운데 끼지 못하고 자기는 뭔가 부적격자라 생각하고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고 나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내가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나의 완벽한 삶이 아니라 그러고도 그런 나를 알고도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온전해서 자녀가 아니라 그분이 나를 부르셨기 때문에, 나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내가 그분의 자녀가 되었고, 내가 오늘 신앙의 삶을 살고 그분의 은혜를, 사랑을 입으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범죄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참혹한 결과를 그는 감수해야 했습니다. 혹독한 대가를 치릅니다. 그러나 그 참혹한 일들을 감수했다 해서, 그 때문에 자기가 어려움과 시련을 당했다고 해서 하나님의 약속, 즉 하나님의 은혜가 취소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여전히 끝까지 무사히 왕의 직분을 감당하며 평안 속에서 그의 생을 마감합니다. 그리고 밧세바가 낳은 그 솔로몬이 자기 아들이 그 왕을 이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며 그 지혜로 나라를 다스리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이 그대로 이루어져 나갔다는 것이죠. 다윗의 실수가, 다윗의 혹은 범죄가 하나님의 약속을 취소시키고 하나님의 은혜를 없는 것처럼 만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는요, 거저 주시는 선물입니다. 내가 뭔가를 잘해서 뛰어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신 것이 아닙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 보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먼저 베푸셔서 내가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예수를 믿게 하셔서 그리고 우리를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거예요. 나를 구원해 주신 거예요. 내가 뭔가 잘해서가 아니에요. 은혜예요. 그냥 선물이에요. 예전에 어릴 때 뭐 어떤 절기마다 성탄절이나 그때 생일 때나 부모님이 친구가 선물을 주죠. 그냥 주는 거예요. 그거는 뭔가에 대한 보답이 아니에요. 축하하며 그를 위해 그냥 주는 거예요. 일방적인 거죠. 선물은 나의 수고 가운데, 나의 어떤 노력 가운데, 나의 희생 가운데 주어지는 대가가 아니라 그냥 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한 것, 나를 구원하신 것, 다 그건 은혜입니다. 그냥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예배하고 있고 찬양하고 있고 이 예배 자리에 있는 것, 이 자체가 벌써 은혜죠. 이 자체가 은혜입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의 영혼의 눈을 뜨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내가 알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오늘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지. 아직 우리의 믿음이 부족하고 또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신앙이 성숙하지는 못했지만은 그러나 주님께서 나를 그렇게 자라나게 하실 것을 믿고 우리는 지금 믿음의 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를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은 우리의 무슨 잘난 행위나 완벽한 행위가 있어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예수를 믿게 하시고 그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을 보시고 그냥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삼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부족함이나 실수나 또는 우리가 죄를 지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자녀의 신분을 취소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흠이 있어도 실수를 했어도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취소하지 않으십니다. 번복하지 않으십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이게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은혜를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기독교 신앙의 삶입니다. 나의 완벽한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나의 완벽한 헌신과 그리고 완벽한 삶을 통해서 내가 하늘나라 가는 게 아니에요. 그분의 은혜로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용서하시고 자녀 삼아주신 그 은혜로우심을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의지함으로 내가 구원받고 그리고 우리의 이 땅의 삶이 끝나고 나면 천국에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실수가 있고 또는 죄를 지었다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 신앙을 포기하거나 하나님께 등을 돌려서는 안 됩니다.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의 허물과 죄 때문에 우리를 포기하시거나 우리를 버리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사랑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굳건한 믿음의 삶을 살도록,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삶을 살 수 있도록 계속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주님은 그렇게 지금도 계속 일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여러분의 행위를 의지하며 신앙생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행위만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말은 마음대로 살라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의 지향점이, 우리의 초점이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변함없는 그 은혜를 바라보며 그 은혜를 감사하며 그 은혜를 찬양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얼마든지 실수할 수 있습니다. 곁길로 걸어갈 수도 있습니다. 방향을 제대로 못 잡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자신을 바라보고 있으면 우리는 날마다 좌절할 수밖에 없죠. 또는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좀 더 잘하면, 뭔가 좀 잘하는 것 같으면 교만해지고 기세등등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살지 말고 오늘 하나님께로부터 시작하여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를 생각하고 그 은혜를 의지하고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면 은혜로 구원하셨고 선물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거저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고 또 거저 주신 그 은혜가 오늘도 나를 이끌어서 나로 하여금 승리의 삶을 살게 하시고 용서의 삶을 살게 하시고 평안과 만족과 승리의 삶을 살게 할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내 삶의 자리가 어디 있든지 나의 모든 것을 아시고 나를 부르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그리고 그 은혜 가운데서 더욱 견고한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다윗, 훌륭한 다윗이었습니다. 성왕 다윗입니다. 그러나 그도 실수했고 그도 범죄했고 그도 넘어졌습니다. 그러나 그것들도 주님께 또 회개하고 다시 일어섰을 때 하나님은 다윗을 향한 그 약속과 은혜를 취소하지 않으시고 여전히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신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나의 삶 가운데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 구원의 은혜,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잊지 않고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그 은혜가 나와 함께하고 있음을 기억하면서 다시금 용기를 내고 희망을 가지고 더욱 주를 향하여 우리가 주를 바라보고 주를 의지하며 믿고 따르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